사십 대, 오십 대에게 희망은 꿈이 아니라 버텨온 이유다. 첫째, 우리는 이미 많은 시간을 견뎌왔다. 꿈보다 책임이 앞섰고 포기보다 생활이 먼저였다. 둘째, 판도라의 상자에 남은 희망은 위로였다. 내일은 나아질 거라는 생각 하나로 오늘을 넘겨왔다. 셋째, 그 희망은 우리를 무너지지 않게 했다. 가족을 떠올리며 다시 일어나게 만든 힘이었다. 넷째, 그러나 희망은 방향을 잃을 때가 있다. 언젠가 좋아질 거라는 말로 지금을 계속 미루게 할 때다. 다섯째, 너무 오래 참고 살아왔다. 참는 것이 성실이 되고 고통이 일상이 됐다. 여섯째, 희망은 고통을 없애지 않는다. 고통을 감당할 이유만 만들어낸다. 일곱째, 그래서 어느 순간 깨닫는다. 희망이 나를 살린 게 아니라 붙잡고 있었다는 걸. 여덟째, 지금 필요한 건 막연한 내일이 아니다. 오늘 하나를 바꾸는 선택이다. 아홉째, 더 나은 때를 기다리지 말아야 한다. 지금의 방향을 스스로 정해야 한다. 열째, 희망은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쓰는 것이다. 그때 희망은 족쇄가 아니라 도구가 된다. 우리는 더 이상 버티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다. 스스로를 넘어설 힘을 이미 가지고 있다. 더 깊은 통찰은 위버멘쉬에 있습니다.